충남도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전개합니다. 양승조 충남지사는 코로나19 확산 차단을 목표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 동참과 마스크 부족 문제에 맞선 공동체 정신 발휘를 당부했습니다. 이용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양 지사는 지난 9일 충남도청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코로나19 대응 상황과 도민 협조 요청 사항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는 먼저 도내 확진자 발생 현황과 접촉자 관리, 앞으로의 대응 계획 등을 설명했습니다. 충남도에 따르면 도내 확진자는 총 102명, 확진 환자와 접촉한 사람은 총 1,681명, 자가격리자는 874명입니다. 양 지사는 확진자 수가 소강세에 있는 만큼 행정적 조치뿐만 아니라 도민들의 협조와 동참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우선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에 적극 동참해달라고 당부하면서 모임과 외출을 자제하고 밀집도가 높은 장소를 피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다행히도 확진자 수가 소강세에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기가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가능한 모임과 외출 등을 자제해 주시고 발열 및 호흡기 증상이 있을 경우 출근 및 외출을 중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닫힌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장소나 행사에 유의해야 합니다.
충남도는 도민에게 마스크 낭비 방지 및 감염 차단을 극대화하기 위해 정부의 마스크 사용 지침을 준수하고 올바른 마스크 사용법을 통해 상황에 대응하기를 촉구했습니다.
공동체 정신을 발휘해서 마스크 부족 현상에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보다는 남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올바른 마스크 사용법을 숙지하여 마스크의 부족에 대응하고 감염 차단을 위해 함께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양 지사는 마지막으로 종교단체와 학원 등에 대해서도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에 적극 동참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지난 천안 댄스 강사 워크숍, 우리 동네 체육관 강습, 월드 JNK 휘트니스 헬스장에서의 집단 감염 사례를 언급하며 밀집도가 높고 폐쇄된 공간 방문 및 모임 자제를 강조했습니다.
종교단체와 학원에서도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공동체와 연대의 정신을 발휘해서 자발적으로 이를 중단해 주시거나 온라인을 통한 방법을 강구해 줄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한편 도는 4명이 양성 판정을 받은 월드 JNK 휘트니스 헬스장과 관련해서 전 회원에게 증상이 있을 시 보건소 방문을 안내하는 문자를 발송하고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SBN 뉴스 이용재입니다.